우리나라는 일 심 판결이 항소와 상고에서 뒤집히는 비율이 선진국에 비해 높습니다. 이로 인해 항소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기대가 높아지고 실제로 항소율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의 사실심 충실화 정책에도 불구하고 항소율은 다시 증가하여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판결 인원의 절반 가까이가 항소를 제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범죄 유형별로 보면 강간추행은 이천이십삼 년 육십 점 육 퍼센트, 횡령 배임은 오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항소율이 높아졌습니다. 연구 결과 이심에서는 형량 감소가 주로 관찰됐으며 피고인과 피해자 간 합의가 형량이나 형종 변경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대법원의 성인지 감수성 판례는 항소심 결과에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판례는 일 심 무죄가 이심에서 유죄로 바뀌는데 자주 인용된 반면 이천이십사 년 판례는 일 심 유죄가 이심 무죄로 바뀔 때 주로 인용됐습니다. 항소율과 판결 번복이 높은 현실은 법적 안정성, 예측 가능성, 사법 신뢰의 문제를 남깁니다. 연구는 심급제도의 개선과 판결 번복의 비효율을 줄이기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해당 보고서는 한국형사법무정책연구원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